제가 50대 나이기 때문에 이곳에 이제 젊은 동료들과 함께 어울려서 일하는데 아무래도 좀 장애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고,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50대 시니어 개발자 문정훈입니다. 도시농사꾼에서 스마트팜 시스템을 개발하고 유지보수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. 기존 시스템을 이제 새로운 시스템으로 이제 개선시키는 데 참여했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, 전문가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제가 좀 주도적으로 일을 해야 됐거든요. 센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하드웨어는 처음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시행착오가 많았거든요. 그렇지만 점점 점점 안정화되는 것을 보면서 저도 이제 발전하는 것을 많이 느꼈고, 성장지원금 받는 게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 성장지원금 받음으로써 개인적인 부담 없이 그걸로 이제 책도 살 수 있고, 그다음에 저는 주로 온라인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요. 아무래도 새로운 기술에 대한 강의도 많이 들었고 AI 관련된 강의도 들을 수 있어가지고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개발했던 것들이 이제 사회에 도움이 줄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, 그래도 이게 보람이 차구나, 개발을 계속하는 것이 즐거움이 되는구나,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. <laughs> 제일 기분 좋은 거는 제가 와가지고 시스템이 안정화되었다, 더 좋아졌다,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더 일을 계속하게 되는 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.